바닥이 26m 되는 데도 28m 되는 데도 있고 하니까 참고해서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와, 진짜 한 1시간 반 만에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. 입질 처음 받았네. 와, 1시간 반 만에 첫 입질.
배만 대주면 우리는 이러면
왔다. 우와, 씨알 괜찮네요.
아,
네.
아,
아, 또 다섯 마리째.
된다. 최하 28이다.
우와, 씨알 좋다.
35짜리 한번 잡아야 돼.
와, 씨알 진짜 좋네. 와, 볼락 이 정도면 돼.
좀 더 사진 찍어라. 네가 잡은 거.
갑니다.
왔다. 왔다.
거기를 막 올리지 말고 서서히 뿌리 올려 뿌리 안치 밖으로 올리 보면 불 태운다고. 무슨 태우려고 바다라 보면 막아.
아, 두 마리다. 이야, 처음으로 두 마리 잡았다.
잘 좋다.
우와, 두 마리. <laughs> 아, 이 맛이 낚시하네, 이 맛이야. 두 마리, 두 마리.
이건 나도 한 두 마리 되겠네.
되겠나?
아, 그거 못 들은 그거 하나 뭐 두 마리. 오, 튼다. 아유, 한 마리 뜬다 올라오다.
오.
올라오다 한 마리 뜬다.
야, 볼락 이 정도만 돼도 뭐.
올라오다 한 마리 찢었다.
다른 거 갈게요.
이제 고기 물에 이제. 고기 물에 이제.
오, 볼락이다.
볼락은 문제가 아니고 진짜 부러졌다.
저 뒤에 걸렸나? 저 뒤에 좋은 것 같은데요?
우와, 30 넘겠다.
볼락이 여기 엄청 예민한 고기거든요. 락피시라 가지고 바위속에 숨어 있다가 미끼 보고 올라오는 그 습성이 있는데, 그래 방을 흘리도 이래 돌지 말고 둘 좋아가 둘 잡고 그냥 따고 그래야 다른 사람이 안 들어요.
예.
이게 막 건드려 보는 막 나도 집어낸 고기 다
정확하게 32 나오네요.
예?
32 나오네요, 정확하게.
맞지요?
예.
내가 딱 눈대중에 보니까 32 정도 나오네.
예. 야, 볼락 32 하고 뭐, 진짜 고수는 고수입니다.
고수 아닙니다. <laughs> 안 씁니다.
자, 갑시다.
아.
11시 3분입니다.
볼락 해야죠. 아, 맛있겠다.